마케팅 트렌드 강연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십일월 팔일 오후 네 시부터 다섯 시까지는 무료 상담 컨설팅을 받을 수 있고, 오후 다섯 시부터 여섯 시까지는 알파세대가 온다의 저자이신 노준영 저자님의 강연을 무료로 드릴 수 있습니다. 단 선착순 삼십 명까지만 신청을 받고 있으니 장소나 신청 등 자세한 내용은 꼭 영상의 더보기란을 확인해주세요.
어, 저는 항상 강조드리는 게 평면적인 마케팅을 조금 하지 마시라. 아, 평면적인 마케팅은 우리가 그냥 보고 끝나는.
어. 네.
근데 그냥 보고 끝난 것과 내가 손으로 뭔가 만져보고 내가 참여해보고 생각해본 거는 기억의 정도가 달라요.
아, 그쵸.
예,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좀 필요하지 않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또한 알파 세대는 입소문보다 이제 자기 기준과 관심사에 관해서 소비를 많이 해주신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네.
그렇다면 어떻게 포지셔닝을 하는지도 굉장히 중요할 것 같은데요.
음.
이런 포지셔닝에 대한 개념 잠깐만 설명해 주시고요. 또한 알파 세대를 타겟으로 포지셔닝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도 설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일단은 포지셔닝이라고 한다면 우리가 자리를 잡는 거를 의미하는 거죠. 자리를 잡는 걸 의미하는 건데, 어, 자리 잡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을 수가 있어요. 소위 말해서 나는 프리미엄 하고 싶다 그러면은 프리미엄 브랜딩을 하는 거고요. 그게 아니라 나는 가성비로 조금 더 가깝게 다가가고 싶다 하면 그렇게 하는 거죠. 근데 제가 강조드리고 싶은 건 알파 세대랑 포지셔닝을 하려면 우리가 말하고자 하는 가치가 뭔지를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겠어요. 음, 왜냐하면 이게 굉장히 복잡한 얘기긴 한데, 어, 알파 세대는 주변에서 정보를 잘 찾아내요.
음.
잘 찾아내기 때문에 소위 말해서 회사가 뭐 하고 있는지 다 찾아요.
네.
예, 뭐 보도자료 나간 것도 금방 검색해내고 다 잘 알아요.
네네.
어, 역으로 생각해보면 제가 그 나이 때에 어떤 회사에 대해서 찾아본다? <laughs> 없었어요. 불가능할 것 같아요.
네, 저희도 없었던 것 같습니다.
예, 왜냐하면 그냥 할아버지 보시던 신문 한 켠에 있으면 아, 그런 회사구나 정도 아는 거지 몰라요. 근데 지금은 정보를 너무 잘 찾는다는 거죠. 그러니까 소위 말해서 회사가 네거티브 이슈가 터지면 장난이 아니잖아요.
네.
예, 왜냐하면 이게 에스엔에스 미친 듯이 퍼져요, 진짜로요. 예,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 네거티브 이슈를 조심하자 이런 뜻이 아니라 애초에 우리가 가치로 삼은 게 뭔지를 좀 생각을 해봐야 돼요.
맞습니다.
예를 들면 우리가 친환경을 구사를 하고 우리가 환경에 대해서 너무 관심이 많아요. 근데 그렇게 한다고 누가 압니까? 예, 모르는 거죠.
아.
그러니까 어, 결론적으로는 그런 활동을 해야 돼요. 알파 세대한테 뭔가 좀 뭐 공모전을 한다던가 아니면 뭐 좀 하면서 그런 식으로 보여줘야 되는 거죠. 유통업체가 알파 세대 상대로 자꾸 공모전을 해요. 근데 예전에는 공모전을 주제를 정해놓고 했거든요. 요즘은 오픈 방식으로 해요.
어.
네가 하고 싶은 거 해.
어. <gasps> 아.
네. 그러면 이제 그 공모전에 참여해본 아이들은 그런 생각을 하겠죠. 어, 여기 되게 자유롭다. 아, 이런 생각을 하게 되겠죠.
음.
그러면 긍정적인 브랜딩으로 가는 거예요. 예, 계속 찾아보고. 근데 어, 이게 왜 중요하냐면 가치 소비라는 단어 들어보셨죠?
네네.
음, 가치를 따져요. 소위 말해서 내 돈을 쓰는데, 내 이 피 같은 돈을 쓰는데 기왕이면 좋은 데다 쓰고 싶은 거죠.
그쵸.
음, 그러니까 그런 성향이 강해질 때 이 포지셔닝은 단순히 우리가 소위 말해서 우리는 비싼 브랜드야, 아니면 우리는 저렴한 브랜드야, 우리는 뭐 생활 밀착형 브랜드야, 이런 게 아니라 좀 더 가치 지향적으로 우리는 어떤 가치를 니네한테 알려줄게 라는 거에 대해서 생각하실 필요가 좀 있을 것 같아요.
아, 그래서 요새 이제 기업이나 브랜드에서 사회적인 활동도 되게 많이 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맞아요. 예.
네, 이런 이유가 포지셔닝과 관련된 이유가 같이 있는 걸까요?
그렇죠. 그런 부분일 것 같고, 뭐 물론 그건 브랜딩하고도 연관이 되겠죠.
네.
음, 기업의 가치니까.
음, 네. 네네.
음, 그런 부분은 있겠지만 어쨌든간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쉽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얘기를 하시기도 하더라고요. 아이, 그런 거 한다고 매출 안 오르는데. 아, 그것도 맞는 말이긴 해요. 예, 저도 거기 동의합니다. 왜냐하면 조금 더 현실적인 부분으로 보면 그게 맞아요. 예, 맞는데, 근데 장기적으로 봤을 땐 그렇지 않다는 거죠.
음.
예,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어쨌든간 긍정적인 인식을 심어준 것과 그렇지 않은 것과는 좀 확연히 차이가 날 수도 있겠다.
아.
이런 부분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긍정적인 인식을 심어주기 위해서 또한 이 알파 세대의 참여를 꼭 필수로 이렇게 넣어야 하는 걸까요?
맞아요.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기존에 있던 세대들보다 알파나 아니면 조금 더 올라가서 Z까지는 에스엔에스를 잘 쓰잖아요.
네. 네네.
잘 쓰는데 사실은 세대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그 정도는 아니에요. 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뭔가 하고 있다고 하면 제일 먼저 퍼뜨려 줄 수 있는 세대가 사실은 알파하고 Z라고 저는 봐요.
아.
네, 그러니까 신경을 좀 쓰셔야겠다. 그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음. 이제 자연스러운 바이럴을 위해서라도 이제 참여와 에스엔에스 활동을 이제 적극적으로 이제 주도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맞아요. 네.
네, 기존 세대와 알파 세대가 생각하는 놀이의 정의도 많이 달라졌습니다. 특히나 숏폼, 가상현실과 같이 이러한 현실 세계와는 다른 이제 가상의 세계와 관련된 놀이가 많이 만들어지고 있고, 이를 활용한 마케팅도 많이 만들어진 추세인데요.
음. 네네. 맞아요. 네.
이에 따른 브랜드와 기업도 다양한 마케팅을 생생, 생성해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앞으로 숏폼 혹은 가상현실을 이용한 마케팅은 어떠한 방향으로 이, 이어나가는 게 좋을까요?
어, 이거는 사실 제가 명확하게 답을 좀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일단 뭐 저는 한 가지만 생각하시면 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 뭔가 좀 내가 생각해 보거나 아니면 내가 좀 참여할 만한 상황이 있느냐 없느냐로 저는 갈릴 거라고 생각을 해요. 예를 들면 가상현실이라고 했을 때는 우리가 모델링에 신경을 너무 많이 쓰는데, 예를 들면 저희가 지금 촬영하고 있는 이 스튜디오 공간을 모델링을 한다라고 하면 모델링만 해놓으면 사실은 재미가 없잖아요.
아, 네. 없죠.
예, 재미가 없잖아요.
네.
그렇죠?
네네.
뭔가 여기 와가지고 가상으로 촬영도 해보고 이런 것들이 해야 사실은 재미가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뭔가 참여할 수 있는 것들이 있거나 뭔가 내가 시도할 수 있는 것들이 있느냐, 그런 부분이고, 숏폼 같은 경우도 저는 그래요. 굉장히 범람을 하고 있는데, 어, 그냥 킬링 타임으로 넘어가는 건 모르겠어요. 근데 마케팅이라고 한다면 결론적으로는 기억에 남아야 될 텐데, 기억에 남으려면 행동할 만한 것들을 조금 제시해 줄 수 있는 게 필요해요.
네.
예를 들면, 어, 뭐, 예를 들면 우리가 소위 말해서, 어, 건강기능식품을 홍보를 한다라고 한다면, 어, 제품을 홍보하는 것도 중요하겠지만, 뭐 아주 단순하게는 건강 체크도 있을 수 있잖아요.
음.
예, 아니면은 아까 알파 세대하고 금융 얘기를 했는데 알파 세대 상대로 금융 뭐 상품을 판다라고 한다면 알파 세대를 상대로 쉬운 금융 지식 테스트를 해볼 수도 있잖아요.
아, 네. 아, 그쵸.
예, 그러니까 조금 약간 움직이고 생각할 수 있는 부분들을 좀 만들어 주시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어, 저는 항상 강조드리는 게 평면적인 마케팅을 조금 하지 마시라.
음.
아, 평면적인 마케팅은 우리가 그냥 보고 끝나는.
어. 네.
근데 그냥 보고 끝난 것과 내가 손으로 뭔가 만져보고 내가 참여해보고 생각해본 거는 기억의 정도가 달라요.
아, 그쵸.
예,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좀 필요하지 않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창의적인 것을 할 수 있다거나 아니면 자기가 직접 뭔가를 이용해 볼 수 있는 그런 마케팅을 활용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맞습니다. 네네.
네, 어, 작가님께서 알파 세대를 대상으로 마케팅을 할 때 씨아이에이, 즉 콘텐츠, 상호작용, 그리고 활용 이렇게 세 가지를 아주 중요하게 여겨주셨는데요.
음, 음. 네네. 네네.
그렇다면 세 가지를 활용한 방향으로 나아가야 한다고 했을 때 이 세 가지를 전부 다 활용한 사례가 따로 있을까요?
네. 어, 사실 조금 어려운 부분일 것 같고요. 그러니까 각각의 사례는 제가 좀 들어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세 가지가 다 들어간 거는 조금 어려울 것 같긴 하고요.
네. <laughs> 네.
어, 앞서 언급드렸던 카카오페이에서 하고 있는 뭐 절약 챌린지도 저는 괜찮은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내가 생각도 해볼 수도 있고, 그다음 상호작용도 좀 할 수 있고 이런 부분들이 있고요.
네.
어, 지금 앞에 보시면 저희가 아까 이제 초콜릿을 하나 주셨는데 이 초콜릿이 지금 토익 초콜릿이에요. 그래서 <laughs> 오엠알이 적혀 있는데 사실 이런 것도 저는 나쁜 선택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아, 제가 다 이 브랜드에 대해서 뭐 좀 그런 건 있는 건 아니고요. <laughs> 그런 건 아닌데 지금 제가 이걸 보니까 여기에 네, 표현도 지금 들어가 있고 그래요. Meet Expectations라고 네, 안에 뭐 또 표현들이 다 있겠죠.
네. 네네.
자, 이거 할 때 우리는 사실은 그렇잖아요. 조금 부담스러운 부분은 있겠지만 어, 이게 필연적으로 우리 시험 볼 때를 또 생각을 하게 되고요. 약간의 상호작용도 있을 수 있고요.
아. 네네.
뭐 너무 오버스럽지만 활용도 가능할 것 같기는 해요. 그렇죠? 예, 그래서 예, 이런 부분들도 사실은 나쁘지 않은 기획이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laughs> 네, 맞습니다. 어.
아, 그리고 어, 상호작용 같은 경우나 활용 같은 경우는 우리 외부의 팝업 스토어들 보시면 너무 재밌는 게 많아요. 음, 팝업 스토어들 보면 재밌는 게 많은데 아, 그런 걸 보시면서 좀 아이디어를 얻으셨으면 좋겠어요.
맞습니다.
최근에 김치 소재로 한 대상에서 팝업이 있었는데 아, 너무 재밌었어요.
어. 네네.
음, 너무 재밌었고 아, 전 직접 갔다 왔는데 정말 재밌더라고요.
어. 네네.
예.
어, 어떤 점이 재밌으셨나요?
어, 김치라고 하면 저는 사실은 그냥 빨간색으로 뭐 이렇게 그냥 뭐 이런 느낌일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라 김치를 소재로 한 화보도 있고, <laughs> 예, 포토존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상호작용을 많이 만들어놨더라고요.
예. 오. 오.
그래서 예, 종가였는데 굉장히 재밌게 봤습니다.
아.
재밌게 봐서 어, 그런 식으로 어쨌든간 우리가 조금 더 활용할 수 있는 방식들을 좀 고려해 볼 필요는 있을 것 같아요.
어.
결론적으로는 아까도 강조드렸지만 평면적인 마케팅은 재미가 없을 거예요.
네.
김치인데 우리 김치 좋은 거 만들었어. 우리 국내산 뭐 배추 써서 국내산 고춧가루. 사실 이거는 옛날 방식이거든요. 예.
그쵸.
소위 말해서 그게 안 되고 조금 단순하다면 차라리 떠먹여 주시는 게.
음.
예, 그게 더 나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해요, 개인적으로.
음.
음, 음, 그래서 그게 활용의 방식이다라고 한다면, 아, 아주 단순하게 말씀을 드린 거예요.
그쵸, 그쵸.
예, 아주 단순하게 말씀을 드린 거고, 저희가 기획의 단계에 들어간다면 조금 더 복잡하게, 예, 가야 되겠죠.
아, 그렇습니다.
예, 예, 하지만 이제 뭐 제가 이제 인터뷰하는 얘기니까 조금 더 쉽게 이해하시게, 예, 그렇게 말씀을 드렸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럼 알파 세대는 시성비, 즉 시간 대비 성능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해 주셨는데요.
네, 맞아요. 네.
네, 이를 잘 활용한 사례와 앞으로 마케팅을 할 때 시성비를 이용할 수 있는 마케팅을 한번 말씀해 주실 수 있으신가요?
어, 저는 이거는 간단해요. 우리가 뭔가 모아주거나 정리해주거나 이런 것들은 다 여기에 포함이 됩니다. 뭐 일 분 안에 뭐 정리해준다거나 뭐 이런 것들 다 여기에 포함이 될 거고요.
아, 아, 네네.
심지어 드라마도 뭐 그런 거 있잖아요. 열 편짜리 뭐 십오 분에 다 거기에 해당합니다.
아,
그래서 사실은 이거는 복잡하게 생각하실 필요가 없고 누군가의 시간을 줄여줄 수만 있으면 충분히 괜찮아요.
어,
예를 들면 내가 한 시간을 써야 돼요. 근데 십 분만 쓰고 끝났어요.
네.
그럼 몇 분이 남죠?
한 시간을 써야 되는데 십 분 만에 끝났다면 오십 분이 남죠.
네. 네네. 맞아요. 오십 분이 남아요.
네네네.
오십 분이 남으면 오십 분 동안 훨씬 더 재밌는 걸 할 수 있죠.
아, 그쵸.
예, 내 관심사에 해당하는 걸 할 수 있단 말이에요.
예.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이 있어서 굉장히 좀 의미가 있겠다라는 거고요.
아,
아, 사실은 그래요. 그 롯데월드에 가게 되면 우리 그 돈을 더 내면 먼저 탈 수 있는 그런 상품들이 있잖아요.
네네. 네, 맞습니다.
과거만 해도 사실은 그게 말이 안 되는 상품이었어요. 예, 왜냐하면 어, 아마 한 이십 년 전이었으면 아마 그랬을 거예요.
어,
저거 돈 많다고 저것들 저거 <laughs> 이렇게 생각했을 거예요.
유세 떤다고.
맞아요. 근데 지금은 아무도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아, 예.
왜냐하면 내 돈을 써서 내가 좀 더 활용적으로, 예, 시간을 잘 활용하겠다는 거잖아요.
네.
아주 좋은 거죠.
아, 그쵸.
예, 각자의 선택의 문제잖아요. 예, 그러니까 그런 부분인데 그런 식으로 시간을 줄여줄 수 있는 건 언제나 좋다.
네네.
그러니까, 어, 제가 말씀드리는 게, 어, 아주 간단하게는 이런 것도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우리 브로셔 같은 거 받으면 이렇잖아요.
네네. 아, 네.
<laughs> 그렇죠. 이만하고 막 그런데 요즘 그런 거를 진짜 간단하게 한 장만 넣고 복잡한 거는 큐알코드 찍어서 보라는 그런 것들 많아요.
네. 예, 맞습니다.
예. 아주 좋은 시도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예, 왜냐하면 시간 아껴준 거잖아요.
아, 네네.
그거 다 찾을 필요 없이 핵심만 딱 가동에 필요한 것만 보고 나머지 필요한 거 네가 찾아봐 라고 얘기하는 거니까, 예, 그런 것도 좋습니다.
어,
그런 것도 좋고, 그리고 언제나 그렇지만 줄여주는 거는 언제나 필요하다 라고 저는, 예, 생각을 해요.
음.
줄여준다는 게 분량을 줄인다는 게 아니라 시간을 투자할 걸 좀 줄여줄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은 아주 좋겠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그 알파 세대와 잘파 세대 마케팅을 원하시는 광고주들에게 아주 좋은 방향을 알려주는 지침서와 같은 책인 것 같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laughs> 네, 그렇다면 이런 광고주분들께 꼭 드리고 싶다는 그런 조언이 있으시다면 말씀 부탁드립니다.
어, 뭐 이런 얘기 드리고 싶어요. 제가 제 책을 이런 걸 써서 그런 게 아니라, 어, 외부에서 이런 얘기를 들었어요. 음, 지금 아직 엠지가 살아있고 이제 Z인데 알파는 너무 빠르지 않냐 이렇게 얘기를 듣기도 했어요.
네. 어,
근데, 어, 글쎄요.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빠를 수는 있죠. 근데 빠른 걸 먼저 준비하는 사람은 나중에 준비하는 사람과 예, 예, 결과가 다릅니다.
음, 다르죠.
그렇기 때문에 어, 빠르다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물론 이 친구들이 백만 원, 이백만 원 써줄 수 있는 친구들은 아니에요. 네, 그건 저도 인정합니다. 그건 저도 인정하고요. 근데 또 역으로 생각해보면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내 취향을 반영해서 부모님을 설득하면 부모님이 백만 원, 이백만 원 써줄 거 아닙니까? 예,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이렇게 단순하게 에이, 어린애들이야 이렇게 생각하시기에는 생각보다 가까이 와 있어요.
맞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어, 저는 항상 그런 얘기 드리고 싶습니다. 물론 Z가 더 마음에 와닿으시고 아직 밀레니얼 세대도 꺼지지 않았다라고 생각하실 겁니다. 저도 동의합니다. 밀레니얼 세대 어디 가나요? 잘 있죠. 저도 그렇고요.
네.
하지만 어, 알파 세대가 애들이다. 너무 멀리 있다. 이거는 제가 봤을 때는 한 발 늦으실 수 있는 지름길이다. 요렇게 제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아까 말씀해 주셨던 이제 알파 세대에게 브랜드를 인지시켜주는 것과 그리고 알파 세대가 잠재적인 큰손이 될 수 있다는 점을 꼭 유의하셔서 읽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이 영상을 시청해주신 이제 구독자분들 혹은 시청자분들에게 해주고 싶으신 말씀이 있으시다면 네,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어, 뭐 사실 말씀 많이 드렸고요. 예, 사실 더 부연할 건 없긴 한데, 아, 저는 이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항상 이제 트렌드라는 거는 사실 우리가 둥둥 떠다니는 느낌이 좀 들어요. 부유하는 느낌도 들고, 그리고 또 바뀌다 보니까 어색한 부분도 들죠. 근데, 어, 제가 일 년에 한 번씩 이 작업을 왜 하고 있느냐라고 물어보신다면, 아, 이게 최소한 몇 년에 해당하는 사실 우리의 판단 기준이 되기 때문에 그래요. 어, 예를 들어서 우리가 기획을 했는데 그거 왜 기획했니?
음.
라고 물어보면, 네, 사실 할 말이 없을 수 있거든요. 예, 근데 사례를 들어가면서 이러이러한 부분들이 요즘 트렌드다 보니, 어, 이런 부분들이 소통에 맞을 것 같다라고 얘기하는 우리의 항상 판단의 기준이 돼줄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있거든요.
네.
그래서, 어, 이런 부분들을 정리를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트렌드라는 단어를 너무 좀 이렇게 멀리 있는 걸로 이렇게 보지 마시고, 사실은 우리가 그거에 맞춰서 또 돈을 쓰고 있어요.
네, 맞습니다.
예, 우리가 잘 몰라서 그렇지. 예, 그래서 조금 좀 친숙하게 받아들이시고 각종 이제 우리 움직임에 대한 전략으로 좀 사용을 하시면 좋겠고요.
네네.
어, 제가 지난편에서, 어, 좀 새로운 책으로 돌아올 때 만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아마 분명히 내년 이 시점에 또 아마 <laughs> 그럴 겁니다.
아.
그래서 예, 내년 이 시점에 아, 가능하면 또 돌아오겠다라고 말씀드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네, 너무 감사합니다. 다음에 오실 때도 꼭 저와 같이 인터뷰해 주시면 <laughs> 감사하겠습니다.
네. <laughs> 네. 그렇게 하시죠. 네.
네, 네, 감사합니다. 그럼 오늘 인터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봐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좋아요, 댓글, 구독, 알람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컨텐츠 제작에 힘이 됩니다.